하프.
2다 2.
콜.
Half.
Die.
콜.
이 정도는 봤죠?
콜.
<laughs> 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.
다섯 개는 좀 그런디.
하프.
볼까나.
죽어야 되겠지?
콜.
죽어.
죽을란다. 너끼리 다 해라.
사구.
빙땡.
졌어요, 졌어.
<laughs> 잘 죽었다. 잘 죽었다. 잘 죽었어.
Die.
Die.
하프, 하프.
무조건 또 배짱 승무원 또 안 죽는 모양이네.
하프유.
가자. 콜 받아줄게.
콜, 하프.
아이고 그만 태워서 무섭다.
하프유.
27억 어디 태우노? 아이고 안 볼란다 나는.
이 정도는 봤죠?
안 볼란다 안 볼란다. 큰일났다. 삥.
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. 다이.
자신 없음 죽든가.
33억. 뭔데 이렇게 태우지? 니 없어서 태우자.
이 정도는 봤죠?
보자. 니 진짜 배인 만나보자. 미안합니다.
우리 좋아하겠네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67억 가져가십시오. 아, 내 돈 반타작 나쁘네.
하프.
이거 두 판 만에 반타작
콜.
다이.
이 정도는 봤죠?
나면 이거 뭐 딴 것도 아닌가 이거.
콜.
아, 갑자기 게임하기 싫지. 어? 진짜 배인 만나보자 두 번 했지만은 돈이 100억이 없네.
Die.
이 정도는 봤죠?
완네 나왔네.
오케이! 이 정도는 돼야지. 이 정도는 봤죠?
여덟 끝.
사땡! 여덟 끝.
그래! 땡값 주세요.
화투장도 미인을 알아본다니까.
감사합니다. 야, 우가 나오네.
죽어. 하프.
Half.
빠른다, 야, 인겨.
쿼터.
비싼 묵밥만 사 먹으려고 돈 벌러 왔습니다.
콜.
하프.
콜.
야, 뭐 하프 막 달리네.
다 덤벼!
야, 38광땡 나와.
38 광땡!
좋겠다.
이 맛에 섰다 하는 거 아니겠어?
13억 땡값 줬네.
Die.
빙.
이 정도는 봤죠?
하프.
수배님 아직 식전입니다.
죽어. 콜.
점심은 먹었어요.
콜.
젊은 사람들이 매가리가 없어.
오케이, 나 좀 높다. 쿼터.
쿼터. 하프.
하프 들어왔어요.
다이.
땡이겠지? 나 받지 말까? 받지 말까?
이 정도는 봤죠?
알리.
암행어사, 이쁘다고 져주는 거 아니죠?
사땡. 암행어사였네? <laughs> 사땡인 줄 알고 내가 긴장했다, 인겨. 사땡 갖고.
다이.
아, 놀래라.
죽어.
남조선
쿼터.
콜.
결의님은, 요, 나 생각보다 못한 줄 알았지만 10억 들고 들어가 21억 돼서는 돈 좀 땄다,
Die.
자, 죽을 사람은
그지야?
올인.
죽고.
야, 이거 올인 나왔대.
굿빙.
보자.
3땡. 내가 이겼어.
<laughs> 돈이 얼마 없으니까 올인 때렸구나.
내가 이겼어.
제가 점심때 만약에 누가 짜장면을 먹고 일할 때 짜장면을 시키기 시작하면은
안 되겠어.
이 정도는 봤죠?
저는 무조건 볶음밥을 시킵니다.
하프.
콜. 콜.
콜.
한 끗이 먹어, 한 끗이.
다이. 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.
독고님은 점심 비빔밥 드셨고.
죽어. 콜. 구빙.
13 광땡이요.
야, 광땡이네. 야, 땡값 6억 줬다.
이 맛에 섰다 하는 거 아니겠어?
야, 니 배 아프겠는데, 얘. 우리 시청자네. 배 아프겠는데, 얘. 나는 와, 근데 광땡 한 번 안 주노.
어디 받아봐.
하프.
하프, 하프.
아, 내일 수빈이 출근해야.
죽어. 콜.
어디로 출근하시길래?
자신 없음 죽든가.
아이고, 내 높대, 내 높대. 이 정도면 내
어째 다들 힘이
딱딱 좀 붙으면
받을 수 있다.
없음
좋잖아.
따당.
올려.
죽든가.
이 정도는 봤죠?
쿼터.
오케이, 오케이.
자신 없음
오케이, 12억 태우지, 까짓거.
이 정도는 봤죠?
죽든가.
장사.
한 끗.
장사 됐고. 꺼져, 꺼져!
알리, 너무 속상해하지 말라고요.
<laughs>
다이.
좋아, 좋아.
하프, 죽어.
밥.
하프.
궁금하면 콜 해야지.
암만 극해도 내 안 죽는데.
와, 104억 됐어. 왜
자, 죽을 사람
맘단디 무요.
올인했지?
죽고.
뭔데? 3명이나 들이댔네.
알리.
무적 38광땡!
우와, 38광땡.
인생을 한 방에 오르기라!
<laughs> 뭔가사로 다시 할 줄 알았는갑지.
여기 선배판이 재밌다던데.
죽었어.
<laughs> 야, 승부사 돈 거저 먹었네.
쿼터.
하프.
콜.
와, 진짜 좋겠다.
죽어.
이렇게 돈 한번 먹어봤으면 좋겠다.
이거요, 바로 이거.
큰 패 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올인 딱 하는 걸 내가 다 줘먹었으면 좋겠어.
성님, 별로 싸게 싸게 앉으시오.
이렇게 해야 재밌는데.
하프.
다이.
승부사 38광땡도
밥.
콜.
대단한데.
콜.
나는 망통이나 나오고 앉았네.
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.
아니, 큰 재밌는 기라.
죽어.
나는 망통이나 나오고 앉았네.
다이.
지가 끝발이 좀 봤네요.
아, 경주
다이.
하프. 먼저 지고요.
제가 참 자주 간 동네인데, 하프.
밥.
하프.
배짱 승부니까 이 정도는 가도 괜찮잖아.
달리고.
요리사랑님 못 달린디.
궁금하면 콜 해야지.
콜 받아보이소.
이 정도는 봤죠?
올인.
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.
나 37억 못 걸겠는데.
다이.
저 양반 뻥카겠지? 아? 받아보이시다.
이 정도는 봤죠?
가보.
아, 뻥카 아니었네.
일곱 끝.
아, 나도 가보 정도는 들고 들이댔어야 되는데. 아, 참.
밥.
콜.
예열을 좀 했어야 되는데.
콜.
받아.
이 성질 참 좀 죽여야 되는데.
하프?
이 성질을 죽여야 게임을 한다니까, 얘.
콜.
누가 툭 들어오면 제가
이 정도는
다이.
참지 못하고
봤죠?
받아.
막 밟으려고 하잖아요. <laughs> 안 돼, 안 돼.
죽었어.
아,
슬슬 워밍업.
다이. 그냥 콜만 하셔도
얘까지 와서
가보.
되시나.
죽을 수 있나?
일곱 끝.
이쁘다고 져주는 거 아니죠?
그렇지.
하프.
다이.
죽었어.
이 정도는
아,
이렇게 뭐
봤죠?
지금 직장에 계시는구나, 그러면.
외신이 적적하진 않구만.
오케이! 이 정도는 돼야지.
야, 왔다, 왔다. 따당.
올려.
자,
하프.
따당.
올려.
들어와, 들어와. 제발, 제발, 제발. 콜 이상 받아줘.
받고 땡 갑니다.
그래. 죄송합니다.
빅땡!
제가 모시라고 제가 큰 실수했네, 예.
졌어요, 졌어.
12억이나 드리겠습니다. 제가 실수했습니다. 제가 몰라 뵙고, 예.
다이.
삥.
아, 참.
다이. 다이.
다이.
으아, 속 터진다, 속 터져.